예, 안 의원님 아까 그 재산 몰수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얘기를 하셨고 엄청 그 설득력이 있어요. 말씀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국민의당 입장도 좀 듣겠습니다.
재산 몰수 이전에요.
예.
아마 오늘 파면되면서 서울구치소 변기공사가 이제 시작이 오늘 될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왜냐하면은 대통령, 이제 전 대통령이죠. 전 대통령은 본인이 사용하는 변기 외에는 딴 데서 볼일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그래도 배려를 해줘야죠, 최소한의.
예. 음, 변기, 변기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네, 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재산 몰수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검찰 특검에서 조사를 한 것은 가지와 줄기만 지금 친 겁니다.
예. 예, 가족 재산이 이천칠백억이라고 발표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 발표는 동의하지 않는 것이요.
예.
최순실 일가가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뭡니까?
예.
이름 바꾸기 아닙니까?
음.
또 다르게 전문적으로 하는 게 재산을 차명으로 숨기는 겁니다.
아하.
한국의 재산도요. 집 사주고 남한테 거기 살라고 그러고 차명으로 그냥 맡겨둡니다.
음.
독일에 제가 삼, 세 차례 다니면서 확인한 것은 최순실 명의로 된 재산 하나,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전부 다 최순실 관련된 지인들의 차명으로 된 재산들이 대부분일 거라는 그런 저는 추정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차명 재산을 이번 특검이 전혀 찾아내고 손도 못 댔어요. 근데 최순실의 재산은 이 국정농단 세력의 뿌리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 뿌리를 건드리지 못한 특검의 수사는 시즌 투에서는 이 뿌리를 철저히 캐서 국정농단 세력의 부활을 막아야 됩니다.
음. 예.
이 재산을 그대로 두게 되면요, 그들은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에요.
음. 부활한다. 그런데 이게 재산 몰수라고 하는 게 무척 그 우리 의원님도 계시지만 무척 복잡한 과정이거든요. 재산 몰수 특별법이라든지 이런 특별법을 주장을 하셨잖아요. 어떤 내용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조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됩니다.
조사를. 예.
그래서 그 조사위원회에 최소한의 조사권을 주고 할 수 있으면은 수사권까지 줘야 되는 것이죠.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조사와 수사를 통해서 한국만의 검찰 문제가 아니, 한국만 해서 되는 게 아니겠습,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독일 회의죠.
독일에 있는 재산, 또 독일만 있을 거라 보지 않습니다. 스위스, 헝가리, 오스트리아 이쪽에도 은닉돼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사법공조가 필요합니다.
음.
외국과.
예.
그렇게 해서 조사를 철저히 하고 그리고 조사된 불법 재산에 대해서 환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만드는 이 특별법이 필요한 것이죠.
몰수할 수 있는. 예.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뭐 우리 법에서 과거 선례가 있죠. 뭐 그 친일행위자 재산 뭐 그런 것이 이제 일각에서 보기는 뭐 소멸, 아니, 저 소급 입법이다 하지만은 그 원래 그 사람 원래부터 그 사람들 재산이 아니었던 것을 환수하는 절차법이죠.
친일재산. 예. 그렇죠. 국가 재산을 강탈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절차법.
아하.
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 이것도 뭐 최순실 씨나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뭐 세금 내고서 재산을 형성할 가능성이 없었으니까 아 이거 절차법으로서 이런 법률은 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절차법이다.
근데 그만 이제 사실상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차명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그건 뭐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건 나중에 될 것 같고, 당장에 이제 현재 우리 그 선거 때마다 또 정치권에서 굉장히 논의가 많았던 것이 영남대학교하고서 이제 정수장학회 문제죠.
예. 그렇죠.
아마 그 문제 같은 것은 이제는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정수장학회는 그것이 엠비씨하고 부산일보의 지배구조와 관계 있기 때문에
어허. 예.
이제는 뭐 그런 부분까지도 포괄적으로 좀 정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의원님 말씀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산 문제까지도 다 손을 대야 된다.
그러니까 뭐 박 대통령의 뭐 재산이라는 게 지금 뭐 집 한 채 외에는 사실상 재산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는요. 예.
실질적으로는 뭐 그 외에 사실은 법적인 재산이 사실 <laughs> 없는 거죠. 없는
예.
봉도사님.
거지만 이제 네, 네, 없는 거지만 혹시나 이런 게 있는지 또는 최순실 씨가 과연 경제 공동체 같더라면 이건 뭐 누구 재산 따질 거 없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절차법적인 어, 음, 장치를 마련해서 좀 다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잠깐만요. 예. 예. 음. 음. 예. 예. 탄핵 심판 특집, 어, 지금 네 시간 동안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정봉주의 정치쇼 어, 특집 생방송이죠. 지금 이 시간에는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그리고 국민의당 이상돈 의원님 함께하고 어, 계십니다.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이죠. 이번에는 어, 국민들 우리 문자 폭탄인데요. 어, 계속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의견 반영해드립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샵 일공삼오. 자, 안 의원님, 예, 말씀하시죠.
네, 오늘 해방 이후 가장 또 비극적인 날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대통령이 파면된 날이 있기 때문에 이 슬픈 날에 제가 봉도사님께 폭탄 하나 좀 꺼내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음. 어, 그래요?
네. 자,
우리 폭탄 꺼내드린 다음에 그 유튜브에 그 올려갖고 실검순위 올라가고 그거 재미 들리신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사실만 이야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육 년 외환은행이 천구백칠십육 년 최초로 스위스 쭈리헤에 사무실을 개소합니다.
예. 예. 음.
그것을 아마 주도한 분이 당시에 독일 프랑크푸르트 외환은행 지점장이었던 홍세표입니다.
음.
그리고 이 홍세표 씨가 구십구 년 외환은행장을 퇴임하던 그 즈음에 스위스 취리히의 외환은행 사무실이 폐쇄가 됩니다.
예. 어허.
홍세표로 시작해서 홍세표로 끝나는 스위스 외환은행 사무실이죠.
예.
그리고 이 외환은행 사무실이 취리히에 처음에 개설된 칠십육 년 시월이 박도성, 박동선 게이트가 터진 날입니다.
미국에서요?
네, 박동선 게이트로부터 터진 이후부터 미 의회가 이 년 동안 박정희 통치자금을 조사를 합니다.
예.
그게 약 팔조, 팔조 육천억.
아하.
현, 네, 현재로 물가 상승률 따지면 약 한 삼십사 배 정도 되거든요.
당시에요?
그러니까 거의 삼백조 가까운 규모죠. 이것을 어, 그 보고서에 의하면은 이것이 이후락이가 관리를 해서 스위스 비밀구좌에 있을 것이다.
오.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야.
이건 팩트죠. 미국 의회 보고서에 있는, 있는 거니까는요.
예, 프레이저 보고서니까, 예.
자, 그런데 홍세표란 사람이 누구냐? 혹시 아세요?
모릅니다.
네, 박정희의, 박정희의 처조카입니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래요?
육영수의 언니, 육인수의 장남입니다. 즉 박근혜하고는 그럼 어떤 관계죠?
아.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는 이종사촌이죠.
사촌 관계죠. 그렇죠. 이종 사촌. 어.
이 흐름을 타고 박근혜와 최태민의 관계, 그리고 박, 아니, 박정희와 최태민의 관계, 그리고 박근혜의 재산을 어, 관리를 최태민 그리고 그 최순실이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관리했을. 예. 예.
이 흐름을 조심히 이렇게 보시면은 이 굉장히 이 최순실 재산의 뿌리가 스위스 비밀 계좌로부터 있다는 그런 추정이 가능한데, 어, 이것을 시즌 투에서는 이것을 조사를 하는 것이, 그리고 다행히 이천구 년에 스위스와 한국 간의 금융협정을 통해서 한국 정부와 검찰이 스위스에 요청하면은 스위스 비밀구좌를 공개하게 돼 있어요.
음. 예. 반드시 조사해야 된다. 아하. 열어줄 수 있게. 예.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이미 칠십팔 년 미 의회 보고서에 보면은 박정희의 이 스위스 비자금을 조사를 해서 환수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제안을 이미 사십 년 전에 그 결론에 나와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오호.
왜냐하면 그 박정희의 비자금은 차관, 미국으로부터 받은 차관에 대한 리베이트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각 재벌들부터 소위 말하는 전문용어로, 봉도사님 전문용어로 삥 뜨던 그런 돈, 그런 게 다, 예, 그런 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예, 자산이기 때문에 환수를 해야 된다.
예. 예. 야. 뭐하. 뽀찌. 예. 우리 돈이죠. 우리 돈. 세금 대, 예.
그게 칠십팔 년도에 그 보고서의 결론에 나와 있어요. 이 사십 년 동안 못한 거를 이번 기회에 시즌 투에서는 이걸 반드시 해서 적폐해서 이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이상돈 의원님.
네.
그때 당시에 팔 조, 지금 뭐 한 삼백 조 된다는데 들어보신 적 있어요?
그 자, 잘 감이 잘 안 잡히는데 얼마나 되는.
이상돈 의원님은 아마 홍세표, 홍세표 씨를 아실 것 같은데요.
아니 저는 그, 그 계획까지 모릅니다. 다만 뭐 그런 얘기는 그 당시 그런 얘기가 있었죠.
예.
또 박동선 게이트 뭐 이런 얘기.
예.
근데 그 후에 이제 그, 그 칠십구 년에 십일육 생기고 신정권 들어오고 해서 다 그냥 박동선 그 사건이 그냥 묻혀버린 거고 이제 미국에서 정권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오호. 예. 묻혀버렸죠? 예. 그렇죠.
공화당으로. 네.
예. 폭탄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자, 보세요.
예.
칠십육 년에 스위스에 왜 외환은행이 필요했겠습니까?
음.
그죠?
예.
그리고 어, 당시의 외환은행이라는 건 일종의 어, 국가가 어떤 권한을 가지고 운영하는 형태였거든요.
국영이었죠, 국영.
그렇죠.
예.
그럼 쉽게 말해서 그겁니다. 왜 박정희 정권이 칠십육 년에 박동선 게이트가 대, 저, 터진 그 시점에 스위스의 외환은행 사무실을 만들었을까? 그리고 그 바로 옆에 프랑크푸르트 지점장이었던 홍세표라는 씨가 박정희의 처조카라는 그 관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음. 초조하다. 아.
저는 지금이라도 홍세표 이분이 아직 생존해 계신 것 같아요.
음. 예. 겉 같아요?
이,
아니면 생존해 계세요?
아직 확인은 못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네, 이분, 이분이, 이분이 이 여기에 대한 해명을 국민들에게 좀 해야 될 것입니다.
좀 확인한 것 같고 오시지 그러셨어요. 예. 아하.
그리고 왜 본인이 에, 은행장을 간둘 그 즈음에 스위스 그 사무실이 폐쇄가 됐는지, 사실 이것은 본인이 해명하지 않으면은 계속적인 의혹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 폐쇄가 됐고.
이것 말고도 팔십 년대에 영남대학교로부터 또 정수장학회로부터 육영재단으로부터 최태민이가 돈을 빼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런 재산들이 단 한 번도 정식적인 직업을 갖지 않는 최순실 자매들의 재산으로 이어졌을 것이다, 승계됐을 것이다.
음. 음. 예.
이것을 이제 특검 시즌 투에서는 반드시 밝혀내야 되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이상돈 의원님, 결국 저 재산 환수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 그 공분이 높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현행법으로 하기에는 접근하기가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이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길을 좀 터줘야 되겠다.
네.
이런 견해가 많거든요. 아까 뭐 필요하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근데 이게 제정법이기 때문에 특별법은
네, 그게 지금 의원입법으로 이미 좀 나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게 과연 입법화 되려면 좀 넘어야 될 산이 좀 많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예. 음.
일단은 뭐 선거가 끝나야 되겠고 그 후에 또 어, 이런 이런 류의 법리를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앞으로 논의가 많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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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조사를 어, 철저히 하고 그리고 조사된 불법 재산에 대해서 환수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만드는 이 특별법이 필요한 것이죠.
몰수할 수 있는. 예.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뭐 우리 법에서 과거 선례가 있죠. 뭐 그 친일행위자 재산 뭐 그런 것이 이제 일각에서 보기는 뭐 소멸, 아니, 저 소급 입법이다 하지만은 그 원래 그 사람 원래부터 그 사람들 재산이 아니었던 것을 환수하는 절차법이죠.
친일재산. 예. 그렇죠. 국가재산을 강탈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절차법.
아하.
아, 그러니까 이것도 어 이것도 뭐 최순실 씨나 박근혜 대통령이 자기 뭐 세금 내고서 재산을 형성할 가능성이 없었으니까 아, 이거 절차법으로서 이런 법률은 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절차법이다.
근데 그만 이제 사실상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차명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그건 뭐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건 나중에 될 것 같고, 당장에 이제 현재 우리 그 선거 때마다 또 정치권에서 굉장히 논의가 많았던 것이
예.
못한 특검의 수사는 시즌 투에서는 이 뿌리를 철저히 캐서 국정농단 세력의 부활을 막아야 됩니다.
예.
이 재산을 그대로 두게 되면요, 그들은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에요.
음. 부활한다. 그런데 이게 재산 몰수라고 하는 게 무척 그 우리 의원님도 계시지만 무척 복잡한 과정이거든요. 재산 몰수 특별법이라든지 이런 특별법을 주장을 하셨잖아요. 어떤 내용을 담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조사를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됩니다.
조사를. 예.
그래서 그 조사위원회에 최소한의 조사권을 주고 할 수 있으면은 수사권까지 줘야 되는 것이죠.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조사와 수사를 통해서 한국만의 검찰 문제가 아니, 한국만 해서 되는 게 아니겠습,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독일에 있는 재산, 또 독일만 있을 거라 보지 않습니다.
독일 회의죠.
스위스, 헝가리, 오스트리아 이쪽에도 은닉돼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래서 사법공조가 필요합니다.
음.
외국과.
예.
그렇게 해서 가지와 줄기만 지금 친 겁니다.
예, 가족 재산이 이천칠백억이라고 발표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 발표는 동의하지 않는 것이요.
예.
최순실 일가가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뭡니까?
예.
이름 바꾸기 아닙니까?
음.
또 다르게 전문적으로 하는 게 재산을 차명으로 숨기는 겁니다.
아하.
한국의 재산도요. 집 사주고 남한테 거기 살라고 그러고 차명으로 그냥 맡겨둡니다.
음.
독일에 제가 삼, 세 차례 다니면서 확인한 것은 최순실 명의로 된 재산 하나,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전부 다 최순실 관련된 지인들의 차명으로 된 재산들이 대부분일 거라는 그런 저는 추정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차명 재산을 이번 특검이 전혀 찾아내고 손도 못댔어요. 근데 최순실의 재산은 이 국정농단 세력의 뿌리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 뿌리를 건드리
음.
영남대학교하고서 이제 정수장학회 문제죠.
그렇죠.
아마 그 문제 같은 것은 이제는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정수장학회는 그것이 엠비씨하고 부산일보의 지배구조와 관계 있기 때문에
어허. 예.
이제는 뭐 그런 부분까지도 포괄적으로 좀 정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의원님 말씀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산 문제까지도 다 손을 대야 된다.
그러니까 뭐 박 대통령의 뭐 재산이라는 게 지금 뭐 집 한 채 외에는 사실상 재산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는요. 예.
실질적으로는 뭐 그 외에 사실은 법적인 재산이 사실 <laughs> 없는 거죠. 없는
예.
봉도사님.
거지만 이제 네, 네, 없는 거지만 혹시나 이런 게 있는지 또는 최순실 씨가 과연 경제 공동체 같더라면 이건 뭐 누구 재산 따질 거 없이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절차법적인 어, 음, 장치를 마련해서 좀.
예. 예. 잠깐만요. 예. 예. 음. 음. 예.
예, 안 의원님 아까 그 재산 몰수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얘기를 하셨고 엄청 그 설득력이 있어요. 말씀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국민의당 입장도 좀 듣겠습니다.
재산몰수 이전에요.
예.
아마 오늘 파면되면서 서울구치소 변기공사가 이제 시작이 오늘 될 겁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왜냐하면은 대통령, 이제 전 대통령이죠. 전 대통령은 본인이 사용하는 변기 외에는 딴 데서 볼일을 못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그래도 배려를 해줘야죠, 최소한의.
예. 음, 변기 변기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
네, 네. 그러고, 그리고 이제 재산몰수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이 검찰 특검에서 조사를 한 것은
예.